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5년 기일간 운세 공부해 보겠습니다. 제가 삼신학당을 한다고 이제 했었죠. 근데 이제 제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내 땅은 너무나 좁아서 조금 넓은 땅으로 뭐 2, 3층 건물 그렇게 매입하려고 이제 했었는데 어, 음, 하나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전에 있던 땅보다는 2배 이상 넓고 3층 건물이에요. 원룸 건물인데 싹 다 리모델링 해가지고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찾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오늘 공부 시작해 볼게요. 그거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법원도 쫓아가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부를 내년 운세에 진도를 많이 못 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2025년 을사년은 기일간한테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가 공부해 볼게요. 기에서 을은 편관이고 기에서 사는 정인입니다. 그러면은 을사는 상관이고 목욕지살입니다. 이거는 꽂고 돌아다니는 미친년 형국이라고 그랬죠. 구멍난 모자를 쓰고 반딱반딱 이쁜데 돌아댕겨 미친년 역마와도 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그래갖고 남자한테는 편관은 자식입니다. 정인은 멋진 스승님 공부, 나의 공부, 그리고 나를 키워주는 그러한 사람들, 스승님, 이런 게 전부 다 정인에 해당이 됩니다. 여자한테는 정인은 똑같고요. 편관은 직장이나 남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사, 기유, 기축한테는 지살과 제왕, 기묘, 기해, 기미한테는 역마하고 제왕 해가지고, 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볼게요. 제왕이라는 것은 책임감이 강하고 1인자이고 원만한 인간관계를 하고요. 능력과 여유가 있습니다. 지혜롭습니다. 영민합니다. 기민합니다. 신기가 매우 중중합니다. 치지 않습니다. 충돌이 예상되죠. 매우 매우 친절합니다. 겸손하고요. 한 대 맞아줍니다. 왜냐? 걸록이나 관대나 막 이렇게 그쪽은 너무나 너무나 잘나고 파릇파릇하기 때문에 갸들은 안 맞아줍니다. 겉으로는 이긴 것 같아. 그지만 실속은 못 차려. 그런데 이 제왕은 한 대 맞아주고 꺾어졌기 때문에 이미 살짝 꺾어 들어갑니다. 제왕부터는 꺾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대 맞아주고 실속은 내가 챙길게 이건데 제왕까지는 안 돼. 내가 아직 잘난 줄 알고 뻐기는 게 제왕입니다. 근데 제왕이 왜 이제 제왕 쇠잖아요. 쇠에서는 왜 꺾어지냐면 자기가 꼭 꺾어진 지점인데 꺾어진 지점인지를 모르고 뻗댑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왕인 줄 압니다. 근데 아니죠. 누가 제왕이죠? 편관과 정인이 제왕입니다. 너가 제왕이야. 나는 제왕 아니야. 그래서 신중하다, 경험이 있다, 지혜롭다, 져준다, 능구렁이다, 관용, 수양, 배타성, 확고한 신념 이런 것들을 가지고는 있는데 근데 너가 왕이야. 내가 꺾어진 줄을 모르고 내가 왕인 줄 알고 조금 뻐겼어. 이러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살, 직주의 여기는 지살이죠. 얘하고 얘하고 플러스 되면 어떻게 되냐? 잠깐만요. 이놈 공부하고 이놈 공부하고 플러스 되면 어떤 상황? 이놈 공부하고 이놈 공부하고 플러스 되면 어떤 상황인지 말씀드릴게요. 자, 지살은 직주이동. 부모가 나를, 내가 부모를, 내가 자식을, 자식이 나를 원망하는 지살입니다. 직주이동이 발생하고요. 피곤하고 공곤합니다. 중도 포기가 발생합니다. 가족 간의 반목이 있고요. 처자 이별을 하는 지살, 역마, 지살, 제왕. 지살이 겹친 형국이 됐습니다. 직주의 이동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부부관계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참으라. 참지 말고 얘기를 해봐서 막 어떨 때 이혼을 하게 되냐면요.
꾹꾹꾹꾹 눌러 참고 얘기를 안 하기 시작하면 서로의 갭이 점점점 벌어집니다. 그러면은 이혼을 하게 되죠. 그런데 평상시에 늘 얘기를 해. 그냥 맨날 맨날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평소에 조금씩 해줘야만 이 사람이 충격을 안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만약에 도박한다, 주식에서 잃었다, 어쩐다, 투자한다고 해갖고 잃었다 막 이렇게 되면, 그러면 말을 하면은 안 되죠. 말을 하면 쫓겨납니다. 바로 이혼이죠. 아예 하지마. 내가 잘 모른다. 그러면은 누가 돈 벌었대? 그러면서 막 거기 들어가면 안 되죠. 중도 포기. 자, 그러니까 상황이 안 좋습니다. 낮춰야 됩니다. 역마가 오는 구간은 신께서, 역마가 오는 구간은 신께서 훅 하고 불어버리면 와장창 깨지는 신의 그 기운이 가장 센 구간, 역마 육계 화개입니다. 그곳에서 괜히 맥없이 아 내가 해보려고 막 버틴다. 안 됩니다. 안 되죠. 역마라는 것은 남자한테 이혼하는 해입니다. 그죠? 여자가 망신을 가지고 있고, 이제 이쪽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요. 내가 역마를 갖고 있든 저 사람이 역마를 갖고 있든 내가 망신을 갖고 있든 저 사람이 망신을 갖고 있든 요 구조로 딱 들어가면 반드시 8대2 법칙에 의해서 8명은 반드시 끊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거를 공부하는 이유는 이거를 영상을 갖다가 이렇게 찍어놓으면요, 뭐 저주를 내렸다느니 뭐 어쩌다느니 막 그럽니다. 근데 제가 구슬하라고 합니까? 부적을 쓰라고 합니까? 아니면은 뭘 하라고 합니까? 아니죠. 다 알았으니까 생각을 한번 해봐라. 그러면 이거를 방지하는 방법은 뭐가 있겠냐? 생각을 한번 해보라는 의미지. 제가 원룸이 됐는데, 원룸 건물이 됐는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그거를 너무 갖고 싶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그 옆에 원룸 건물 가지고 있으신 분이 이제 원래 이 경매에 넘어가기 전에 그분이 이제 사라고 했대요. 근데 그때도 500만 원을 깎으려다가 또 못 샀대. 근데 이번에도 자기가 낙찰이 됐는데 돈을 안 낸 거예요. 왜냐면 더 싸게 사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제가 그 사람보다 500만 원 싸게 낙찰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한 두 번만 더 떨어지면 내가 뭐가 되겠다. 이 산골짜기로, 산골짜기는 아닙니다. 대학교 앞에요. 서남대학교 앞에입니다. 그렇지만 거기는 원룸촌이죠. 대학교 앞에면 원룸 마을이죠. 근데 거기에 누가 거기까지 오겠냐 이러면 내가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단독 입찰을 해버렸습니다, 이번에. 그래가지고 그냥 보니 한 번만 더 떨어지면 들어갈 생각이었었던 것 같아요. 갖고 길도 다 막아놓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생각을 바꾸면 왜 생각을 해보라고 하냐면, 이렇게 안 좋은 글자들이 왔을 때 왜 생각을 해보라고 하냐면, 그분이 그 길막을 다 해놨어요. 길막을 다 해놓으셨고 막 이렇게 차단봉 세워놓고 막 그냥 펜스 쳐놓고 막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역할은 많이 떨어질 수 있게끔 제가 29%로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29%까지 떨어지지 않잖아요, 요즘에요. 그런데 29%까지 떨어지게끔 만들어주신 분이 그분이죠. 길막을 해주신 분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은인입니다. 그거를 그 사람을 미워하고 막 내 걸 막아놨다 어쩌다 막 할 필요가 없죠. 형사상 민사상으로 책임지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 길을 통행로를 막아버리면은 무엇이냐, 교통방해가 됩니다. 그리고 경계를 도로에다가 펜스를 치고 막 이렇게 했으면 그게 교통방해가 되고요. 예, 경매 입찰방해도 됩니다. 게다가 내 땅을 경계를 침범했다. 그러면 경계 침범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형법상으로 전부 다 그거는 전부 다 깨끗이 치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는 내가 이혼의 구간에 왔더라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시면은 그러면 반드시 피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직주이동이죠. 역마. 잘 되는 사람은 내가 힘을 빼고, 아, 신께서 나를 어떻게 하시는 나를 온전히 신께 의지하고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다 하고 나머지 부분은 신께서 좌지우지 하시는 부분이니까 내가 긍정적으로, 활동적으로, 진취적으로, 사업적으로 활발하게 해도 됩니다. 신을 믿고, 하나님, 오로지 하나님, 나를 낳고 먹이고 입힌 하나님 믿고, 내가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걸 다 한 다음에 그래도 안 되는 부분은 신께 맡겨야죠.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상담을 했는데 부잣집 따님이세요. 와, 나보다 훨씬 부자입니다. 그런데도 그분은 일을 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혼을 하셨는데 5년 살고 이혼을 하셨는데 그런데도 돈을 벌어본 적이 없습니다. 전업주부고요. 애가 아파가지고 병원 가는 병원비까지도 아버지가 부자여가지고 전부 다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도 자기가 왜 복이 없느냐고. 자기는 복이라는 것은 하나도 없어가지고 남편은 도박을 하고 거기 강원랜드까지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죽었냐? 안 죽었답니다. 안 죽었는데 왜 복이 없냐? 강원랜드까지 가면 원래 시체로 떠오른다. 차까지 팔아먹고 시체로 인천 앞바다에 떠올라야죠. 근데 안 죽었습니다. 그 사람은. 부잣집 공주님으로 태어나가지고 이혼했는데도 돈 벌은 적이 없습니다. 응. 젊었을 때 조금 직장생활 한 거는 있는데, 그러니까 아들도 낳고 서울에서, 인서울 근처에서 그렇게 사시는데도 자기는 복조가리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다고. 최고의 강적을 만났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 내가 받은 게 너무나 많구나, 감사하구나, 그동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아, 그렇군요 이러는데 아무리 말해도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따발총을 쏘았더니 아, 목소리가 수그러들더라고요. <laughs> 아, 올해 들어서 최고의 강적을 만났었습니다.
자, 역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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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마. 굉장히 안 좋은 구간이지만, 자, 이제 완전히 이 구조를 다 파악을 했다. 두 바퀴, 세 바퀴 돌았다. 경험을 했다. 그러시면, 드디어 사업을 펼칠 수 있는, 이것저것 다 해보고 노력 다 해볼 수 있는 구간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아직 아니다. 내가 전체 구조를 모른다. 그러면 배워야 되는 구간이죠. 한방 쳐 맞아봐야 되는 구간입니다. 내놓는 것과 받아가는 것은 당연히 받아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전부 다 내가 내놨던 것은 나중에 12년이 지나서 역마가 오는 때에 다시 수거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얼마만큼의 능력을 갖추었느냐에 따라서 내가 내놓은 것을 두 배로 먹을 수 있냐, 세 배로 먹을 수 있냐, 그것을 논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구간입니다. 인간의 능력, 신의 능력, 이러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안 좋은 글자가 올 때는 신의 영역, 좋은 글자가 올 때는 인간의 영역입니다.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